때려야지. 아, 발전기 치는 것도 잘 몰라. 아, 그래. 잘했어. <laughs> 똥집. <laughs> 왜 거기다 깔았어? <laughs> 왜 거기다 깔았어, <laughs> 친구야. 왜 거기다 깔았어? 판자도 없는데 왜 거기다 깔았어? 왜 추격복임이 나지 그런 생각이 날라나? <laughs> 친구야. 배드엠이네. 여기 큰 집 발전기 먼저 돌리면 좋은데 일단 여기 루인 자리니까 루인 먼저 체크. 이쪽 라인이 루인 뜨는 자리거든요? 루인 먼저 체크하자. 내가 여기 딱 태어났으니까. 2층에도 토템 뜨거든요? 여기 떴던 것 같은데? 없네? 되게 조용하네요. 덕구다. 여기 덫 있는 거 보니까 불토 없다. 방금 <laughs> 클로뎃이 사라졌는데 튕겼네요, 한 명. 아, 덕구면은 덧작업 오지게 했을 텐데 일단 큰 집에다가 많이 했을 거고. 야, 발전기 5개인데 씨, 우리 3명이야? 오늘 유난히 튕기는 사람 많아요? 어? 야, 나 그러면은 아까 전에 너스가 강종한 게 아니고 나도 튕긴 걸까? 아까 너스, 4벨 너스 강종한 판 있었잖아요. 나 튕긴 거 아니야? 떨겠다, 덕구. 저 발전기 돌리던 애 쫓아갔나? 어디 있을까 모르겠다. 밑에 덧 있는지 빠르게 확인하고 갑시다. 덧 안 깔았나? 요런 데 있겠죠? 없네요? 이런 데는 없겠지?
짝집에 덫 있을까? 여기 일단 덫 들고 갔거든요? 안 깔은 듯? 안 깔은 듯? 저도 4 빨랭 4명이었는데 20랭 사람만 매칭됐어요. 오늘 매칭 버그가 심하다고 들었어요. 20랭이신 분들, 저랭분이신들 지금 살인마 하면 안 될 듯. 생존자세요, 생존자. 아니면은 워낙에 저랭크에서 매칭이 안 잡히니까 그렇게 하나?
편안.
아이고, 감사합니다. 반대로? 뭐지? 반대로 가는데? 얘 대림마 같은데? 아, 약간 대리인 냄새 나는데? 찾을 수 있나요, 나? 못 찾죠. 아, 대리인 <laughs> 냄새가 나는데? 우직하게 쫓아오는데 너무? 루인도 없고. 실수인차 갈고리 걸리기? 덫 들었다. 아, 저 덫 가져간 줄 알았는데 안 가져갔네? 덫 어디다 까나요? <laughs> 아, 대림마 같은데? 대림마 같은데? 불안하다. 밟아주죠? 아니야, 그래도 우리 3명이라서 매일 한번 해줘야 돼. 맞다. 발전기 다시 찰 것 같은데, 먼저? 안 차네? 그걸 왜. <laughs> 아니, 그래, 넘어올 수 있어. 어디로 오나 봅시다. 쭉 정방향으로 오거든요? 또 딴 데 가나 본데? 발전기 한 개 남기고 밟아주죠? 그럴까? 여기 덫 있는데 얘들아 덫 해제하지 말아봐. <laughs> 내가 밟아줄 거거든. 대림마 같아요.
나밖에 안 보이나 봐. 나는 일부러 버리는 것 같아요. 고인물인 거 알아서. 어떻게 발전기도 두 번씩 차네. 이건 대린마예요. 그러니까 다른 애들 만나고 싶은데 난 고인물인 거 알아서 다른 애들이 안 보이니까 어쩔 수 없이 나만 쫓아오는데 다른 애들이 <laughs> 어쩔 수 없이 나만 쫓아오는데 쫓아오기 싫은 거야. 근데 내가 지금 걸리면은 그러니까 2, 3픽도 대린일 수도 있잖아요? 그러니까 나 구하려고 어떻게 막 하다가 게임 터질 것 <laughs> 같아가지고 발전기 다 돌린 다음에 더 밟아줄게요. 너무 대놓고 하면 오히려 대린마다 살려주더라고요. 일단 걸린 다음에 자연스럽게 덫으로 가면 돼. 어그로 끌면서. 너무 우직하다. 돌아올라나? 안 돌아오고. 이런 직진밖에 모르는 남자. 아! <laughs> 알았어. 알았어. 거기로 가줄게. 글로 가줄게. <laughs> 덕구가 덫을 깔았어. 거기 가줄게. 밟아줄게. 그리고 내가 이렇게 잘 보이니까 중간중간 추격 점수 먹잖아요. 어? 나도 안 보였어 봐, 씨. 강종각이지. 아, 지금 걸려주자. 왠지 발전기 다 돌아가면은 덕구 울 것 같아요. 일단 한 대 맞자. 맞겠다, 근데 이거는 어쩔 수 없다. <laughs> 때려, 때려, 때려. 아야! 아야! 어머니! 덫이다! 걸려버렸다! 저런!
팔찌. 팔찌 쓰고 도망가자. 어, 뭐야? 야! 이거는 <laughs> 야, 이거는 몰랐는데. <laughs> 아니, 이건 엔티티가 이렇게 도와주나요? 아니, <laughs> 이건 계획이 없었는데? 이걸 엔티티가? 엔티티가 이거 이렇게 도와주나요? 아니, 저기 왜 안 지나가지냐? <laughs> 저기 왜 안 지나가지냐? 얘들아, 발전기 다 돌리고 나가. <laughs> 아유, 덕구. 아, 귀엽다. 덕구 점수 많이 먹어. 아, 얘들아. 내가 이럴 것 같았어. 발전기 다 돌리고 잡히려고 했던 이유가요. 얘네들 딱 봐도 이럴까봐. <laughs> 기어댕기고 눈치만 볼까봐. 애들 발전기를 안 돌리네요. 그러니까 딱 여기 약간 대리님 매칭이에요. 이게 여기가 지금 1랭이 아니에요. 살인마도 한 저기 갈색 랭크 같고 애들도 지금 보니까 갈색 랭크거든요. 그러니까 잠시 그런 개념이 없는 아직. 견자단 한번 해봐. 아니, 하지도 말자. 아, 해볼까? 안 됐다. 빠른 애야 쫓아가는 것 같은데. 한 방 있는 건가 혹 설마? 임념님 hi요. 한 방 없네요. 아까 문 이쪽 아니었나요? 아, 아니구나. 에휴, 그래도 한 번 더 걸었다, 덕구. 나 더 걸었다. 아마 문 쪽에다가 더 깔고 오지 않을까? <laughs> 아예 안 와? 덧 안 깔았네. 오나요? 간다. 친구야, 있어봐. 300한 대 맞았네.
아이고. 내가 대신 죽자. 얘 살리고. 다른 애는 다쳐가지고 안 올 건데. 아이고, 덧 있네. 구했다. 덧 먹을까? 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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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찹. 아니 왜 누웠는데? 당연히 나가는 거 아니었어? 덕후 <laughs> 1kill만 챙겨주려고 했는데 1kill 하겠는데? 1kill 했다. 아니야, 덕후 그래도 2kill 하면은 기분 좋을 거야. 아, 도망가자. <laughs> 덕후 그래도 2kill 하면 기분 좋을 거야. 도망가. 판자 내려야 돼. 그렇지. <laughs> 그렇지. 아이고, 덕후야 잡아 잡아 들어 올려. 그래. <laughs> 잘한다. 자연스러웠죠? 누가 봐도 걸린 거에 호다닥 놀라가지고 더 밟은 모습. <laughs> 오케이, 클로덴 넌 나가. 자연스러웠다. 대림마는 오늘도 기분이 좋습니다. 오래 해줘라 친구. 빨랭까지 올라와서 잔혹한 살인마가 되어가지고 쇼핑방을 파줘 친구야. 설마 반전이 있진 않겠죠? 아니 설마 이러는데 빨랭. <laughs> 아 그래, 이럴 것 같았다고요. <laughs> 이럴 것 같았다고요. 왜 끝나고 딱 보고 나서 와 빨랭인데 졸라 못한다 그 생각하겠지? <laughs> 그래, 빨랭은 이렇게 쉬운 곳이니까 네가 올라와도 괜찮아 친구야. 와 쟤 뭐지, 빨랭이다 졸라 못하네 이런 생각하겠지? 그래, 빨랭은 그런 곳이야. 올라와도 친구. 지지요. 선레디 대림마일 수도 있어요. 아, 네, 그 생각은 못했다. 워낙에 방이 안 잡히니까 먼저 레디 받고 가는 거지. 안 그래 루이나? 응? 니 주인은 덕군대 전율이요? 깰 수 있을까? 덕구 잠깐만. <laughs> 얘 전율 하나만 낀 거 아니야? 퍽? 전율 하나만 낀 거 아니야? 그니까 토템 여기 뜨지. 오지도 않네? 아하, 이거 약간 냄새 나는데요? 토템 깨는 거 왜 이렇게 느려요? 사냥의 전율, 느낌표 사냥의 전율 치시면은 선명 나올 거예요. 저게 퍽 효과예요. 퍽 효과. 사냥의 전율.
뭐야, 소리도 안 나는데? 심장 소리? 여기 아예 오지도 않네. 펑 터졌는데? 불포 많이 준다 해서 꼈나? 그랬나? 저거 불도 터지면은 효과 없어질 건데. 아, 잠수인가? 그런가? 뭐 덫 까는 걸 수도 있고요. 근데 선레디 한 거 보니까 잠수일 수도 있겠다. 아닌가? 오이씨, 잠수 아니야! <laughs> 맞겠다. 아, 이것은 냄새가 난다. 아, 냄새가 난다. <laughs> 아, 냄새 난다. 어떡해. 방금 그 살인마 아니요. 그 살인마는 아니에요. 핑이 달라요. 얘는 일본인이에요. 전판 살인마는 한국인이고. 아니, 이 퍽은 <laughs> 야, 쟤 살았어. <laughs> 살았어. 아, 잠깐만. 스턴은 너무했나? 아, 브루탈도 없어. 저게 뭐야? 아, 쟤 걸렸다가 풀린 거야. 안 돼, 덕구야. 나는 쫓아오지 마. 친구야, 그건 안 돼. 어디가? <laughs> 안 돼, 친구야. <laughs> 그래, 잘 가. 그래, 나는 버리는 게 나아. <laughs> 나는 버리는 게 나아. 딴 데 가. 그래, 다른 애들 잡아. 다른 애들은 초록 랭크일 수도 있어. 나한텐 오지 말고. 어떻게 얘 더 넣다 깔았을까요? 빨리 먹어줘야지 쟤 점수 먹는데. 막 다니자. 막 중간중간 그냥 밟아버리자 막. 딴 데 가는디? 왜 발전기 안 켰지? 못 킨 건가? 킁킁. 아, 여기도 안 깔았다. 이런 데도 안 깔았겠지? 뭐야, 발전기 벌써 2개 남았어요. 애들이 발전기 잘 돌린다, 전판에 비해서. 나 11랭인데 아까 빨랭 4인, <gasps> 빨랭인데 4인큐까지 이게 했어요? 매칭 미쳤네, 매칭 미쳤네, 이거.
야, 얘네들 환생도 했고 옷도 비싼 거고 얘네들 다 빨랭 같은데 내가 봤을 땐. 내가 필사적으로 죽으려고 해도 얘네들이 진짜 막 시계로 비비고 막 지랄 해가지고 막 다 살릴 것 같은 <laughs> 그런 느낌인데. 아, 다른 전판처럼 다 대린이면은 그냥 내가 죽어도 애들 어차피 구하러 안 올 테니까 막 그냥 자연스럽게 죽겠는데. 이것 봐. teabagging 하는 것 봐요. <laughs> teabagging 아니고 <laughs> 빨리 발전기 돌리려는. 때려야지. 아, 발전기 치는 것도 잘 몰라. 아, 그래. 잘했어. 똥집. <laughs> 왜 거기다 깔았어? <laughs> 왜 거기다 깔았어, <laughs> 친구야. 왜 거기다 깔았어? 환자도 없는데 왜 거기다 깔았어? 왜 추격복임이 나지 그런 생각이 날라나? <laughs> 친구야. 친구야. 한 걸음 뒤엔 항상 내가 있었는데 그댄 그 다음 뭐였지? 볼 수 없나요? 나를 <laughs> 바라보면 내게 손짓하면. 어머나! 잠깐만. <laughs> 전방이네? 굳이 깨야 할까? 우리 안돼! <laughs> 깨지 말아요. 깨지 말아요. 우리 덕후. <laughs> 유일한 덕후 편이란 말이야 지금. 캠핑해 바보야. 캠핑하라고 구하잖아. 제 시계할지도 모르는데. 아, 어떡해. 아, 덧 밟자, 덧. 덧 밟자, 덧, 덧 밟자, 덧, 덧, 덧. 덧 밟자. 아까 여기 덧 있었죠? 애들이 해제 안 했을라나? 해제했을라나? 여기 덧 있었죠, 덧. 어딨지? 어딨지, 덧? 덧 왜 안 보이지? <laughs> 지금. <laughs> 아, 나 이거 오랜만이다. 알았어, 아, 미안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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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. 아, 미안해. 아, 덕후야. 아, 덕후야, 미안해, 미안해. 아, 미안해. 아, 미안해. 아, 미안해, 미안해. 미안해. 아, 여기 숨어있죠, 여기. 아마 달렸다. 걸렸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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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걸렸다. 걸렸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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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걸렸다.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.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. <laughs> 어, 뭐지? <laughs> 아, 이건 네가 봐주는 거지, 그치? <laughs> 아니, 잠깐만요. <laughs> 아, 잘했어, 잘했어, 잘했어. 잘했어, 잘했어, 잘했어. 잘했어. <laughs> 잘했어. 잘했어, 잘했어. 걸어, 걸어, 걸어. 잘했어. 아, 그렇지. 아, 그렇지, 그렇지. <laughs> 잘했어, 잘했어, 잘했어. <laughs> 아, 귀여워. 잘했어, 잘했어. 어. 아, 귀엽다. 이건 진짜 살인마 첫판한 것 같아요. 아까 전판 살인마보다 더 대린이거든요? 이건 진짜 살인마 첫판이고 아마 퍽 3개인가 있었나? 아까 전에? 루인이랑 사냥의 전율이랑? <laughs> 아, 진짜 역시 데바데는 힐링 게임이야. 잘했어. <laughs> Thank you. Matching is so strange. 매칭이 이상해요. 뭔가 이상해요. 이상하다고 하네. 다 빨랭이었네요. 그쵸? 애들 다 빨랭인 것 같았거든. 야, 이름도 비기너야. 어허이. 아니, 진짜.